센터야 너. 상진이, 진상이, 상진상, 상진상이 팀이네. 상진아 센터야.
진지하게 진지하게 웃지마.
와우.
꼴중이 좋았었는데
됐다. 너?
아니 아니 저분 동민 씨.
다시 낮아졌다.
힘 빠진 거 아니야? 와.
누구야?
뭐 많이 먹어.
아, 여기서 먹는 거야?
나? 나 제대로 했니? 보여줘? 진짜 반대로 게임 체인저가 돼줄게 진지하게 이제.
나 대신 민영이 들어간 것도 오히려 좋다.
애들 재미없을까봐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.
얘들아 말 많이 해. 너무 조용해.
아우 yes. 내가 진짜 진지하게 한다. 안 웃으면서 할 거야.
<laughs> 빠른데. 와우, 좋았는데?
괜찮아? 괜찮아?
괜찮은가?
Bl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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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ck.
금방 도망 나갈 것 같은데.
아 미안 미안.
<laughs> 잘 눌러주면 안 돼?
Bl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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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
와우, 나이스 리커버리.
뭐 알아 빼.
어우, 야, 미안, 아, 미안하다.
못 찍었어.
안 돌렸다. 관, 관상, 감상하느라.
Oh my god.
아우, 내가?
근데 볼에 그 힘이 빠졌다. 그 회전이 없는 잘 들어갔어.
아이고.
오, 해피!
와! 가비.
아, 이거 넣어줬으면 야, 하이라이트.
와!
와, 수비 개 빠르잖아.
아!
이겨냈다, 이겨냈다. 이거 하이라이트 많이 먹었다.
호준이 인스타 또 올라오겠니?
호중에서 개인으로 올라오겠네. 친한 친구 보기로 올라오겠네.
또 올라오겠니?
오, nice good D.
까지, 까비.
됐다.
어, 잘 줬다. 와! 오픈 쓰리.
디비 없이 그냥 여기서 그냥 그냥 어, 그니까 빠르다.
아니 진짜로 잡고 이렇게 올라가.
어, 맞아, 그니까 빠르다. 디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냥 뭐 위에서 손목 힘으로 그냥.
와, 높다.
오! 와우, 역시!
와, 높다.
홍준이 형.
오늘 개잘하지?
<laughs> 개잘하지.
아, 이제 내가 보여줘야겠다. 이제 내 차례인가?
게임 시작한 지 두 시간이 됐는데 너 차례가 아직 안 왔어.
어, 아직 안 왔었어. 내 다들 너무 잘하니까.
언제 오는 거야? 열두 시에 오는 거 아니지?
아니, 이제 와, 이제 와. 이제 차례야. 진지하게 갈게.
다, 다음 주에는 오신대?
나, 다음 주에 오지.
<laughs> 오씨, 이거 맞아? 덩크!
정범이 형이 놓쳤어야 되는데. <laughs> 오픈 레이업 놓쳤어야 되는데. <laughs>
이제 진짜 왔다. 이제 진짜 왔어, 나는.
뭐야? 파울은 석주가 당했는데 왜 재웅이가 아파해? <laughs> 아니, 파울은 석주가 당했는데 왜 재웅이가 아파하고 있는 거야?
교정? 야, 교정아, 나, 나 다음 주에 교정한다.
어? 인정한다고?
교정, 교정.
갑자기?
왜 갑자기?
그냥 하게 됐어.
엄마가 해준대?
부모님이.
근데 해줄 때, 해주신다 할 때 해야지.
그니까.
와, 근데 이게
너 교정했냐?
아니, 나 안 했어. 나 이십 초 뒤에 시작하면 돼. 내가 말해줄게.
승진이 많이 했. 농구에 진심이구나, 승진이.
예. 너 운전연수 받았어?
어, 지금 세 번.
안 받았어?
여섯 시간.
언제 돼?
나 그래서 지금 계좌에.
연수? 운전 연수
아, 그럼 일요일날 너 차좀 이제 타고 오자.
아직 아직 안 받았었어?
근데 좀 불안하긴 해.
뭐가 불안해, 이 아저씨.
아, 여기 주차가 어, 개 어렵더라.
내가 해줄게.
아, 맞아.
나도 운전연수 받았어.
아, 그건 안 돼. 그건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내 주차만 해줄게. 나 평행주차 개마스터야.
너 개 못할 것 같아.
그러니까.
너 휠 다 긁을 것 같은데.
아니야.
너도 괜찮아? 손가락 괜찮아?
안돼, 눈 끝났다.
괜찮아? 괜찮니? 괜찮아?
오, 나이스.
아우, 와, 근데 민영이 진짜 높다. 근데 민영이가 키만 좀만 더 컸어도 찍었을 것 같은데.
그니까. 와, 수비도 진짜 잘해. 조심해, 조심해. 올라가! 와!
와우.
사십 초!
이거 진짜 빠르다.
올라가야지. Shit, man. Shit, the fuck, man.
운전연수 요즘 얼마냐?
아, 나는 약간 그 학원에서 안 하고 그 약간 아는 아시는 분한테서 이십, 이십삼만 원에 열 시간.
이십삼만 원 열 시간? 막 그렇게 비싸지 않아.
근데 운전 학원 가면 육십만 원이야. 너 육십만 원이냐? 육십만 원. 칠, 육, 삼십? 오, 싸게 하네. 근데 너 처음에 어디 들었냐? 오, 사, 삼, 이 초, 이 초, 이 초!
와우.
이, 일. 아우씨.
개 아파, 씨. 아, 근데, 아, 연수? 나, 내가 연수할 때 얼마였지?
너, 너도 운전하냐, 지금? 이거지?
가끔 하지, 가끔.
어. 근데 안 잊어먹어? 몇- 얼마 정도 됐어?
근데 운전대 한 번 잡으면 보통 많이 잡으면은 한 삼 일 만에 잡기도 하는데.
몇 년 됐어, 아직?
딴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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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지.
연수.